여러분, 제가 여러 번 다뤘던 최악의 친일파 윤덕령 기억나시죠? 오늘은 그의 친일 행적이 아닌, 과연 그가 어떤 사치스러운 삶을 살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1910년 한일 병합 이후 윤덕령이 일본한테 받은 돈은 무려 46만 원, 지금 가치로는 400억 원이 넘는 금액이었어요. 같은 매국노인 이완용도 20억 정도밖에 못 받았는데 윤덕령은 그 20배를 챙긴 거죠. 이 돈으로 윤덕령은 서울 인왕산 바로 앞 풍수지리 최고의 명당 500호 자리를 몽땅 사들입니다. 심지어 그 땅 이완용도 일부 샀는데요. 윤덕령이 80%를 쓸어가고 이완용은 고작 20%만 얻었죠. 그 땅 위에 윤덕령은 엄청난 저택을 짓기 시작합니다. 바로 벽수산장이라는 이름의 프랑스식 대저택이에요. 규모는 무려 10,000평 이상, 200평짜리 수영장도 있었고 천장에는 아쿠아리움까지 달려 있었어요. 그리고 그 집은 경복궁보다 높은 곳에 있어서 왕이 살던 궁궐을 내려다볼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이었죠. 왕보다 위에 군림하겠다는 듯한 오만함이 드러난 거예요. 자, 심지어 당시 신문들도 벽수산장은 한양의 아방궁이라며 조롱할 정도였어요. 그렇게 일제가 준 돈으로 펑펑 사치 부리며 살던 윤덕령은 1940년에 사망합니다. 하지만 그 후 그의 후손들이 벽수산장을 물려받았을 땐 이미 가세가 기울어 있었어요. 그 많은 돈 윤덕령이 사치로 다 써버렸거든요. 진짜 최악의 친일파라고 불리는 이유 납득되시죠?